포토샵 CS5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새롭게 등장한 Ruler Tool의 Straighten 기능, 수평 잡는 기능이죠. 관련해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layer 상태는 background layer 상태입니다. Background layer 상태. Ruler Tool을 이용해서 수평의 기준이 되는 기준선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잡아주고 나서 Straighten을 적용을 하면은요, 네, 이렇게 수평이 잡히면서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 일부들이 좀 잘려나갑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들이 잘려나갔는지 그 전에 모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컨트롤 Z 하시면 돼요. 컨트롤 Z. 컨트롤 Z 하시면은요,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여백이 안 나오는 범위에서 최대한, 그죠? 여백이 안 나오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자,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어서 나머지 부분들을 잘라내죠. 잘라낸 결과가 최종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고 싶으실 때는 자, 이렇게 컨트롤 Z 하시면은 이 이미지가 나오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또 Content Aware라는 기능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magic wand를 이용해서 여백 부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Select에서 Modify에서 Expand 넓힌 후에 Shift Backspace 눌러서 Content Aware 적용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그 나머지 부분들에게도 Content Aware 기능에 의해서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채워지게 되겠죠. 부족한 부분들은 물론 작업자가 손 좀 나중에 좀 봐야겠고요. 자, 이거는 지금 background 상태에서 제가 지금 작업을 한 겁니다. 자, 이제는 background가 아니라 일반 layer 상태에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Alt 더블 클릭해서 일반 layer로 전환을 시켰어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Ruler Tool을 가지고 Ruler Tool을 이용을 해서 수평의 기준이 되는 선을 만듭니다. Straighten을 해줬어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컨트롤 T 한번 해볼까요? 컨트롤 T. 컨트롤 T 하면은요, 네, 지금 요 안에가 잡히는 게 아니라 외곽 부분까지 잡혀요. 눈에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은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clears throat> 데이터가 바깥 부분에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Bounding box가 바깥에까지 나가는 걸 보니까요. 그러면 이 데이터가 bounding box가 바깥까지 나가는데 데이터가 바깥에 어떻게 지금 존재하고 있는지 자, 보고 싶다 그러시면은요, 이미지에 Reveal All을 하시면 돼요. Reveal All을 하시면은 이렇게 보여집니다. 바깥에 있는 부분들이에요. 지금 여기선 안 보였다가 Reveal All 하니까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요, 지금 보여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보여지지 않는 정보들, 데이터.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Big Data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Big Data. 그러니까 정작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부분만 필요하다. 화면에 보이는 부분만 있으면 된다. 그러면은 지금 보여지지 않는 Big Data들은 의미가 없어요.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는데 이거를 그냥 두고 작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파일 용량에 영향을 줘요. 바깥에 있는 이미지, 데이터들도 용량에 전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성 작업을 할 때 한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에 갖다 붙였을 때 바깥으로 나가는 Big Data 부분들이 생기게 돼요. 그런 부분들을 없애주고 작업을 하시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어떻게 없애주느냐. 자, 전체 선택을 하세요. 전체 선택. 컨트롤 A. 그죠? 전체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미지에서 crop을 해주시면 됩니다. Crop을 해주시면은 선택 영역만 남기고 나머지 Big Data 부분도 전부 잘리게 돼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 T 해볼까요? 컨트롤 T 하면은 이제는 bounding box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Reveal All 해볼까요? 이미지에 Reveal All 해도 바깥에 지금 데이터가 없어요. 잘려버렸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Big Data 관리를 잘못하시면은요, 필요 없이 레이어 용량, 그러니까 파일 용량만 커지게 돼서 작업의 효율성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Big Data 관리도 잘 해주시는 게 포토샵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